예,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약속의 땅을 떠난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룻기서는 사사시대에 벌어진 한 가정의 비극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주셔서 이 룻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가게 만드는가, 그 사랑을 말해주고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실 이 엘리멜렉 가정이죠. 엘리멜렉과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리고 아들 두 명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땅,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땅을 떠납니다. 떠난 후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떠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 이후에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가, 이 이야기 전체를 이 룻기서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차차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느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서론격인 거죠. 오늘 본문 이 룻기의 시작은 베들레헴이라는 마을. 베들레헴 하면 우리가 아주 아주 중요한 곳이잖아요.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에 살고 있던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의 한 가정. 이 가정이 다른 나라로 이민 가는 그런 모습을 말해주고 있어요. 1절 말씀 보니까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사시대에 흉년이 들었대요. 흉년이. 그러니까 이 흉년은 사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서는 흉년이 들기 쉽겠죠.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아무리 비옥하다고 해도 흉년이 들기 쉬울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주 아주 특별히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다가 또 더 힘들게 되는 흉년이 또 한 번 있었던 그런 거겠죠. 우리가 알잖아요. 아브라함도 배고파서 흉년이 들어서 떠나고, 이런 그 야곱의 시대 때도 요셉 때에도 가나안 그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어서 쌀 밖으로 애굽으로 가고 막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그때 유다 베들레헴, 그러니까 유다 지파, 유다 지파, 베들레헴이 유다 지파니까 이 유다 지파의 사람 중에 한 가정, 그 가정의 가장은 엘리멜렉, 부인은 나오미예요. 우리가 잘 아는 나오미죠. 이 나오미 그리고 두 아들, 그 이름이 말론과 기룐입니다. 이 두 아들을 데리고 떠나요. 어디로 가느냐? 요단강 동편 모압 지역으로 갑니다. 가족의 가장은 엘리멜렉, 아내는 나오미, 두 아들을 포함해서 4명이 이 고향 땅을 버리고, 흉년이 들었다고 고향 땅을 버리고 이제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떠나면 바로 옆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이 안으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어요. 이방인의 땅, 우상과 다른 신들을 섬기는 그 땅으로 이 엘리멜렉 가정이 떠난 거예요. 그런데 이사를 갔으면, 흉년을 피해서 이사를 갔으면 좋아야 되는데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 가정에 고난과 환난이 덮칩니다. 이게 뭐냐? 남자들이 다 죽어요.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 고대 근동 지역에는 과부들은 사실 사람 취급을 잘 못 받던 때예요. 그러니까 새 과부가 된 거예요. 10년 안에. 왜요? 흉년을 피해서 떠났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목숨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지만 고난과 환난이 왔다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떠났더니, 하나님이 계신 곳을 떠났더니 고난과 환난이 더 크게 왔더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 가정에는 흉년이 들었다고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을 떠나갔더니, 떠날 때는 무슨 마음으로 떠나겠어요? 흉년을 피해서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럴 거 아니에요. 흉년을 피해서 더 못 산 곳으로 떠나야지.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흉년을 피해서 내가 좀 더 잘 살아야지라고 생각하고 엘리멜렉 가정이 떠났단 말이에요. 근데 10년이 되니까 너무나 큰 환난과 고통이 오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런 지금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멜렉과 나오미 가정의 비극의 시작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엘리멜렉이 보기에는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떠났어요. 흉년이 드니까 여기서는 도저히 먹고 살기가 힘들겠다 하고 그냥 떠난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멜렉의 이 선택이 이 가정 전체의 비극으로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짧은 5절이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엘리멜렉 가정의 잘못된 선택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런 선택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에 깊이 새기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가정은 약속의 땅을 저버리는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 약속의 땅을 저버렸어요. 약속의 땅. 지금 제가 지도가 있잖아요. 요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크게 있고 그 위에 베냐민 지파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에 속해 있어요. 이 염해가 사해예요, 사해. 데드시라고 하죠. 사해. 요 지역을 통과해가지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빨간색으로 모압으로 떠난 거예요. 요렇게 떠난 겁니다. 요렇게 이 유다 지파 여기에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더니 이렇게 떠나가지고 모압으로 갑니다. 모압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간 거예요. 자, 약속의 땅을 저버리는 잘못된 선택을 이렇게 했어요. 아까 그 빨간색 마음에 있으시죠? 그렇게 선택을 해서 갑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 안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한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가나안 땅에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제비를 뽑으라고 해요. 그러니까 땅을 다 이렇게 한번 나눠보고 그다음에 제비를 뽑게 해서 지파마다 12지파에게 가장 좋은, 가장 알맞은 땅을 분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분배를 하고 나서 이 땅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은 팔지도 못하는 땅이에요. 팔 수 없어요. 이 지파의 땅이기 때문에. 팔 수 없고 이 땅을 팔더라도 희년이 되면, 50년 되면 다시 되찾아옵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쩌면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희년이 되면 다시 돌려줘야 돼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팔 수도 있겠죠. 너무 내가 지금 이거 팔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을 때 만약에 이제 팔았다. 그럼 50년 되면 다시 돌려받는. 이런 게 이 구약시대 때의 어떤 땅에 대한 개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이 땅에 들어왔을 때, 처음 들어왔을 때 여리고성을 무찌르고 아이성에서 한번 패배했지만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 가나안 땅을 다 차지했던 그 땅, 그리고 하나님이 분배하시고 나눠주셨던 그 땅, 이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땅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라는 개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어떤 개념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땅이 어디예요? 약속의 땅이. 천국 아니겠습니까? 천국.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땅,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이런 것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가나안과 똑같이 우리도 약속의 땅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레위기 25장 38절 말씀 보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노예로 살고 있던 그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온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두 번째 이야기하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데리고 온 이유는 뭐냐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아멘.
내가 너희 민족의 하나님이야 라는 걸 보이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살잖아요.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살잖아요. 우리 주인이 누구십니까? 나요?
하나님.
우리 주인은 납니까? 우리 주인은 하나님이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가정의 잘못은 뭐냐면, 하나님이 너는 내 백성이야. 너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이곳에 인도했어. 내가 너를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인의 몸으로 바꿔서 내가 이 가나안 땅에, 이 약속의 땅에 데리고 왔어. 여기서 떠나지 마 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약속의 땅을 버리고 고난이 생긴다고 떠나버렸어요. 이게 잘못된 선택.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없을까요?
우리가 대한민국을 떠나, 우리 옆 나라가 어딥니까? 우리 대한민국을 떠나 중국이나 일본으로 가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 그 약속의 땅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땅을 떠나 하나님이 안 계신 그 사단의 땅으로 가는, 악한 곳으로 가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어요. 없진 않습니다. 없진 않잖아요. 그죠? 있다고요. 죄악 가운데로 들어가요. 우상과 다른 신을 섬기는 가운데로 들어가요. 언제 그렇게 되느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못하고 나를 주인으로 삼을 때 이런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은 무슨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저 그냥 약속의 땅으로 나를 그냥 한번 데리고 온 분, 그 이후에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부르면 하나님은 짠 나타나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 잘못을 저지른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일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보고 계십니다.
아멘.
무섭습니까? 지금 옆에 한번 보세요. 옆에 보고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항상 옆에 계시는 거죠.
아멘.
하나님이 항상 동행하시는 거죠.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 때도 하나님께서는 내 옆에 항상 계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돌이키게 하시죠.
아멘.
그런데 문제는 내가 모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모르고 있으면 큰일 난다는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는지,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살고 있는지, 내가 지금 악한 곳으로 발을 들이고 있는지 내가 모르면 큰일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점검이 필요한 거예요. 성경에 맞춘 점검이 필요한 거예요. 가볼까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그쪽에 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이 죄악이네? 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을 떠났네? 내가 주인으로 살고 있네? 라는 걸 느껴야 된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느끼느냐?
강단의 말씀으로, 우리가 읽는 이 성경으로
아멘.
잘 점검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을 떠났으면, 하나님이 함께 계신 그 땅을, 하나님 주신 땅을 떠났으면 다시 돌이키십시오.
아멘.
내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못하고 나를 주인으로 삼고 내 맘대로 가끔 하나님 부르고 가끔 하나님 불러내가지고 램프 닦아가지고 하나님 가끔 불러내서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라고 살고 있다면 도십시오. 180도를 돌려가지고 다시 와야 돼요. 다시. 그런데 다시 오는 게 더 빠른 거다라고 저는 믿어요. 다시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나 다시 돌이키지 않고 이 다음부터 계속 그냥 내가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냥 살게요 라고 해도 그게 그때부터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또 돌이켜야 돼. 또 더 멀리 멀리 가버립니다. 지금 딱 점검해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내가 주인으로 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다시 걸어가세요. 어디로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았던 그 지점까지. 그 지점부터 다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고난과 역경 속에서 다시 새로운 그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온전히 환난 당할 수 있어요. 고난 당할 수 있어요. 그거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요한복음 16장 3절에 나와 있거든요. 뭐라고 돼 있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그 믿음 가지고 내가 지금 환난과 고난이 있어서 하나님 잠깐만요. 내가 잠깐 떠났다고 올게요. 이러지 마시고 하나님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하나님 저에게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는 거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기셨으니 나도 승리할 거라 믿습니다.
아멘.
기쁨을 주십시오. 평안을 주십시오.
아멘. 아멘.
기도하고 붙잡고 가십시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실 거라는 것을 믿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가정이 잘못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거부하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엘리멜렉과 나오미 가정은 신앙인의 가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당시를 생각하면서 선택된 백성이에요. 하나님 선택하신 백성. 가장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이 뜻을 보면 우리가 참 재밌는데, 이 뜻이 무엇이냐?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거예요. 멜렉, 이게 왕이거든요. 엘리멜렉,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은 왕이다. 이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나오미의 뜻은 뭐냐? 나오미의 뜻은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자, 이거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되냐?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고 나의 기쁨과 즐거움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결혼을 해도 이렇게 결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안 멋있습니까? 이 가정이 신앙 고백이라니까 이게. 엘리멜렉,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근데 나의 왕이신데, 하나님은 나의 왕이신데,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신가. 이런 고백을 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이름과는 다르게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땅에서 떠나버렸어요. 그러니까 더 큰 환난이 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큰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었던 그 역사는 언제로 볼 수 있냐면 430년간의 애굽의 생활을, 노예 생활을 우리가 보면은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할 수가 있죠. 뭐 430년 전체는 그렇지 않았겠지만 어쨌든 430년 다 있다가 온 거니까. 그런데 이 애굽에서 살고 있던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왜 굳이 가나안 땅으로 이끄신 이유가 무엇일까? 제가 노예 생활 이야기를 했지만 노예 생활 되게 힘들었겠지만 이 고센 땅, 이 애굽 땅은 나일강이 흘러요. 나일강이. 그러니까 이제 나일강이 아주 길게 쭉 흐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애굽의 문명이 세계 4대 문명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일강이 쫙 흐르니까 농사도 잘 되고 뭐 물 걱정 없고, 지금 물 걱정 가장 많은 강원도 동네가 강릉이잖아요. 지금 이제 최신 뉴스를 제가 못 봐가지고 어느 정도 됐는지 모르겠는데 양양에서도 물을 갖고 가고 막 이랬다는데 어쨌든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걱정이 없는 거예요. 나일강이 흐르기 때문에. 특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고센 땅은 이 삼각주 지대이기 때문에 막 물이 막 넘쳐나요. 늪지대도 있고 막 물이 넘쳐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목축도 잘 되고 풀도 잘 자라고. 그래서 그 땅 준 거잖아요. 바로왕이. 이렇게 있었던 땅이에요. 그러니까 걱정 없이 살 수 있었던 그 땅이었던 거죠. 그런데 굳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보다 덜 비옥한, 요단강이 있긴 하지만 요단강이 물이 안 흐를 때는 진짜 쫄쫄쫄쫄하고 우리 수도 촥 틀면 나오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강이에요. 이제 헬몬산에서 물이 쫙 내려오는 3, 4월에는 이 여호수아가 딱 건너는 그때가 되는 거죠. 그때는 물이 많지만 보통 물이 없었던, 또 나일강보다 훨씬 물이 적었던 그곳이에요. 그러니까 덜 비옥하겠죠. 왜 근데 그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옮기셨을까? 그 가나안 땅, 그 땅에도 우상과 이방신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민족들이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10가지 재앙을 이 애굽 땅에서 다 이 신들을 다 처치하잖아요. 내가 신 중에 신이야 라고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또 우상과 이방신이 많은 그 땅으로 들여보내요. 왜 그럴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죠. 어렵고 환난과 고난이 있는 그 땅에서 나를 주인 삼고 나의 통치 아래서 나를 찾으면서 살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가나안 땅, 애굽 땅보다 덜 비옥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충분히 살 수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곳이다 라는 이 양극단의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땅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으라고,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으라고, 그러면 내가 너를 완벽하게 내가 너를 살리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땅이라고요.
아멘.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부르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셔야 됩니다.
아멘.
내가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아도, 내가 아무리 알고 있는 것 같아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지혜 솔로몬보다 못하잖아요.
근데 솔로몬의 지혜 누가 줬어요? 하나님 주셨단 말이에요. 이 성경이요, 인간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쓴 거예요. 근데 인간이 이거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것에 비할 수 없는 지혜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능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버리고 다스리심을 떠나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이름처럼 살았어야 돼요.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기쁨으로 살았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이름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을 떠났더니 이들이 받는 고난과 환난은 이 배우자가 죽었을 때 이 스트레스가 제일 크다고 하잖아요. 자식이 죽으면 더 클 것 같아요. 저희 외할머님이 100세에 소천하셨거든요. 한참 되셨는데 100세에 소천을 하시니까 작은 삼촌이 먼저 작은 아들이 죽고 며느리들이 죽고 다 보고 소천하셨는데 제가 할머니를 뵈러 가면 항상 먼 산을 보고 계세요. 먼 곳을 이렇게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먼 곳을. 나오미의 심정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 거예요. 그런 고난을 또 겪게 되었죠. 언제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떠나버렸을 때, 거부했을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 들어간 10년 안에 사랑하는 두 아들도 죽고, 이 두 아들이 다행히 결혼을 해서 며느리 두 명과 이 나오미가 이제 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은 세상 사람들이라면 이런 말이 필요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인 천국을 약속받은 그런 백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갈 곳은 천국밖에 없는 겁니다. 믿으세요?
아멘.
우리가 갈 곳은 하나님이 주신 천국이에요. 우리가 갈 곳은 세상 나라가 아니라고요. 우리가 갈 곳은 사탄이 지배하는 이 세상이 아니라 사탄이 있는 무저갱으로 떨어질 그 사탄이 있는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이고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것이 마땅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지 못했다면, 아니 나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고백했다가도 나에게 뭔가 이익이 될 것 같으면 하나님 잠깐만요, 하나님은 잠깐 여기 잠깐만 있고 나의 삶의 주인인 내가 저기 가가지고 내 맘대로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시고, 그렇게 산다면 돌이켜서 하나님만을 왕으로 삼고 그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룻기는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이 나오미의 가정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를 말하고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룻기를 읽으면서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을 떠난 삶이 얼마나 고난이 있고 얼마나 아픔이 있는지를 우리가 이 룻기를 통해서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발견한 후에 그렇다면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그걸 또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들을 계속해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중심에 보아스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오미 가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겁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놀라운 일. 선택을 잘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받아서 정말 옳은 선택, 승리하는 선택 하셔서 날마다의 삶에서 승리하시는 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